안녕하세요, 하이선입니다. 최근 대형 TV인 65인치 TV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TV는 가전제품 중 집안의 분위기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가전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TV가 중요하겠죠? 제품을 설명드리기 전에 65인치 구매 전 꼭 알아두셔야 할 점부터 말씀드리고 가성비 좋은 65인치 TV를 top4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V를 구매하기 전 알아두어야 할 항목은 첫 번째로 해상도입니다. 화질이 TV에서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TV의 구매 주기를 생각한다면 4K UHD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두 번째로 디스플레이 패널입니다. LED TV, QLED TV, OLED TV 순으로 화질이 좋으며 현재 대부분의 TV는 LED TV입니다. 이보다 높은 화질과 밝기를 원하지만 예산 한도가 있다면 QLED TV를 추천드립니다. 최고 수준의 화질을 즐기고 예산도 충분하다면 OLED TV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명암비입니다. 화질을 결정하는 또 다른 요소로는 명암비가 있습니다. 명암비가 높을수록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밝은 곳은 더 밝게 나타나 풍부한 색감이 표현되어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비슷하게 볼 수 있습니다. 생생한 시청을 위해서 명암비 기능이 포함된 TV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주사율입니다. 주사율은 TV가 1초당 몇 개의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지를 뜻하며 헤르츠 단위로 표기합니다. 일반적인 영상 콘텐츠는 초당 60프레임으로 촬영 재생되기 때문에 60Hz라면 대부분의 영화나 드라마 같은 콘텐츠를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65인치 TV 베스트 top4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4K UHD QLED TV입니다. 가격은 170만원 초반대이고 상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해상도는 4K이며 dual LED 기술로 콘텐츠에 맞게 최적화된 컬러 표현과 명암비로 시각적으로 훨씬 자연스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첨단 AI 기술로 4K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어떤 콘텐츠를 시청하든 가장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4K upscaling 기술로 저해상도 영상도 4K급 화질로 바꿔줍니다. 혁신적인 인공지능 AI quantum 사운드 장착으로 움직임이 그대로 전해지는 사운드 기술로 생생한 오디오를 제공합니다. 화면 속 동작에 따라 움직이는 무빙 사운드로 가상 스피커를 통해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의 TV로 두 개의 화면을 동시에 즐기는 multiview 기능이 있어 TV와 모바일 콘텐츠들 같은 화면에서 동시에 시청할 수 있습니다. 공간에 어우러지는 두 배의 얇아진 두께와 공간에 맞게 높이 조절 가능한 스탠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lg전자 OLED TV입니다. 가격은 170만원 후반대입니다. 5세대 인공지능 알파7이 탑재되어 있어 영상을 스스로 분석해 콘텐츠에 맞는 화질과 사운드를 제공해줍니다. LG전자 OLED는 영상 제작자가 의도한 색을 왜곡 없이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으로 평가받는 제품입니다. 버추얼 입체 사운드로 사운드를 인식하고 음성과 배경음을 분리해 마치 가상의 스피커가 있는 것처럼 더욱 공간감이 느껴지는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돌비 비전 IQ와 돌비 애트모스로 시청 환경과 콘텐츠 장르에 맞춰 화질과 사운드를 최적화시켜줍니다. 휴대폰을 리모컨에 탭하면 휴대폰으로 보던 영화, 사진, 영상을 TV로 크게 볼 수 있는 sharing 탭 기능이 있습니다. 과장된 빛 없이 눈 건강까지 고민해 유해 블루 라이트를 줄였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유맥스 4K UHD 구글 스마트 TV입니다. 가격은 50만원 후반대입니다. 안드로이드 11 기반의 최신 스마트 TV입니다. 2023년 출시된 최신형 구글 TV로 기존보다 메모리 2배, 멀티코어 성능 20%, 에너지 효율성 15%가 향상되었습니다. 이전 안드로이드 TV에서는 앱을 각각 열어 시청해야 했지만 이 제품은 나만의 추천 영상, 인기 동영상, 이어서 시청하기 등 모든 것을 홈화면에서 한꺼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 쉬운 메뉴 화면으로 구성이 업그레이드되어서 사용하기 간편하며 내 취향에 맞게끔 영화나 TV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추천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뉴맥스는 구글 공식 인증 파트너사로 AS 최종 법적 책임이 있는 회사입니다. 품질 보증이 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중소기업 TV AS 시스템은 하청 방식이지만 업계 유일하게 유맥스만 직영 방식이라 만약 AS가 필요하다면 3일 만에 다시 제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이지만 케어까지 완벽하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TCL 안드로이드 11 4K UHD TV입니다. 가격은 50만원 후반대입니다. TCL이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신가요? TCL은 글로벌 LCD TV 점유율 2위 브랜드로 패널 및 반도체를 직접 제조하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이 제품도 4K UHD 해상도이고 HDR 기능이 탑재되어 영상의 밝기, 명암, 색감을 뚜렷하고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WCG로 기존 LED 스크린보다 더 순수하고 풍부한 색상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또 micro dimming 기술이 있습니다. micro dimming 기술은 화면을 512개 영역으로 구분하고 비디오 콘텐츠를 분석한 후 화면의 밝기와 어둠을 조정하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표현되는 뛰어난 명암비와 생생한 화질을 통해 더욱 환상적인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쿼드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영상 품질을 향상시켜줍니다. 디스플레이와 오디오 실시간 upscaling을 통해 품질을 향상시켜줍니다. 이 제품은 구글 TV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11 최신 OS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65인치 TV 탑4를 소개해봤습니다. 알려드린 정보를 참고해 딱 맞는 TV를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개드린 제품들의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